지금은 목요일 새벽 한 시입니다. 과자를 좀 사러 편의점에 왔습니다. 우울한 유자씨의 기분을 좋게 해주기 위해서입니다. 허니 버터칩과 팝콘을 사고 이천칠백 원을 썼네요. 우울함과 바꾸기에 나쁘지 않은 가격입니다.
Can you play now? Saturday is a very very busy day.
집에 왔는데 유자씨가 노래를 부르고 있네요. 기분이 나아진 건지 너무 나빠서 나아지려는 건진 잘 모르겠습니다. Busy Busy Busy라는 노래라고 합니다. 너무 바쁠 때 기분 전환용으로 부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울할 땐 역시 곽튜브만한 게 없습니다. 요즘 러시아 여행 중이신데 아주 꿀잼이에요.
실내 아니야, 실내?
그리고 과자도 꿀맛이네요.
마운틴 듀 맛.
<laughs>
비주얼이랑 똑같아. 어씨.
시작을 하지 말았어야 됐는데. <laughs> 이건 그때 샌드박스에서 선물로 보내준 피자고요.
아까 공원에서 얘기하는데
와우.
이거는 와사비 마요 소스입니다.
이추 이추 아무것도 아니라.
음!
맛있어?
응, 먹어봐.
음. 음.
맛있어?
음. 퇴근하고 마트에 왔습니다. 저번에 사둔 차돌박이로 차돌박이 숙주 볶음을 하기로 했습니다. 숙주가 거의 없어서 다 가져왔네요. 고추기름을 넣으면 맛있다고 해서 찾았는데 양도 너무 많고 너무 비싸서 안 넣기로 결정했습니다. 돈 덜 쓰고 살짝 덜 맛있게 먹기로 했습니다.
아, 눈썹! 눈썹 봤어?
<laughs> 아니? 근데 진짜 프로야. 여기서부터 바로 감정 잡더라고.
와, 진짜?
응.
와.
멋있지? <laughs>
열 시까지 한대.
언제? 어허. <laughs> 다른 대형마트도 마찬가지겠지. 헛헛한 마음을 달래려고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에 왔습니다. 아이스크림 값도 좀 아껴야 하는데 바 종류가 사백 원이라 참기가 너무 힘드네요. 너무나 중독적인 와일드바디 커피 맛입니다. 사실 저의 체중 유지 비결입니다. 아이스크림으로 혈당을 좀 채우고 주변 아파트 투어를 오늘도 했습니다. 오늘의 투어 대상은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라고 이 근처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 단지입니다. 줄여서 마래푸라고 하더라고요. 지나가다가 우연히 구독자분을 만났는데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에 살고 계시다고 알려주셨어요. 좋은 곳에 살고 계시네요. 뭔가 목소리에 자신감이 넘쳐 보여서 멋져 보였습니다. 장모님이랑 장인어른께서 왔다 가셨는데 세상에 고기를 이만큼이나 많이 주고 가셨고, 아, 그리고 인터넷에서 쌀을 좀 시켰습니다. 네, 쌀이 다 떨어져가지고.
비누도 주셨어요. 이걸로.
오,
이거 민감한 사람한테 좋다고 우리 둘도 써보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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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어떤?
호박전, 제가 호박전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아시고?
아, 벌써 먹어봤어?
음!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거 먹어볼래?
아.
음!
음, 데워 먹으면 더 맛있겠다.
음, 안 데워도 맛있다. 오늘은 돼지갈비를 먹기로 했습니다. 저번에도 먹어봤는데 큰 덩어리가 네 개 있고 아주 맛있습니다. 고기를 녹이고 있습니다. 대충 익은 것 같아서 잘게 잘라줍니다. 토요일 아침입니다. 이건 곰팡이가 되어버린 딸기잼입니다. 이래서 음식은 제때제때 먹어야 합니다. 아, 예쁘다.
예뻐.
음. 유자씨가 만든 토스트가 참 예쁩니다. 저는 어떻게 먹어도 좋다는 쪽이지만 유자씨는 예쁘게 차려 먹는 걸 더 선호합니다. 약간 다른 부분이지만 전혀 상관은 없습니다. 오늘은 광교 상현역이라는 곳에 갑니다. 볼보 이 층 버스를 탔는데 새 버스인지 냄새가 너무 심해서 다시는 안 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편집하는데도 그때의 냄새가 떠오를 지경입니다. 멀미할 것 같았는데 먼 풍경을 바라보면서 참는 중입니다. 날씨는 무지 좋네요. 볼보 버스의 의자에는 볼보 로고가 아주 많습니다. 자부심이 넘쳐 보이네요. 저도 저 스스로가 자랑스러웠으면 좋겠습니다. 볼보 이 층 버스는 냄새도 힘들었지만 안전벨트도 너무 조여서 많이 답답했습니다. 근데 이건 그냥 제가 살이 쪄서일지도 모르겠네요. 오늘 상현역에 온 건 자유목님을 만나 뵙기 위해서입니다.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인데 예전에 책을 소개했던 게 인연이 돼서 알게 된 분입니다. 결혼 기념으로 부동산 컨설팅을 해주신다고 하셔서 헐레벌떡 찾아왔네요. 아, 되게 뭔가 다르다. 우리 집 주변이랑은. 집 주변은 뭔가 되게 복잡하고 막 고층 빌딩도 많고 이런데 여기는 다 아파트고 약간 뭔가 좀 더 여유 있는 느낌이네. 와, 사천칠백육 동이면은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외식 안 하려고 최대한 챙겨 먹고 나왔는데 저랑 유자씨 둘 중에 한 명이 배가 고팠습니다. 음, 그랬어?
파일 부탁하고 그래서 컴퓨터 켰어야 돼.
음, 음. 공유 오피스에서 만나 뵙기로 해서 찾아왔는데 작은 개인 사무실들이 모여있는 곳이었습니다. 저도 나중에 퇴사하면 이런 곳에서 사무실 하나 해두고 편집하면 참 행복하겠네요. 로비에 책이 좀 있었는데 한쪽에 자유목님 저서도 있네요. 저도 어서 자유의 꿈을 이루고 싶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도 이루시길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자유목님이 오셔서 부동산 컨설팅이 시작됐습니다. 사실 저는 불인이라서 말씀하시는 것들을 다 소화하지는 못한 것 같지만 너무 추상적이었던 부분들을 조금 잡아주시고 지금 가진 돈으로 해볼 수 있는 여러 지역이나 방법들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도 언젠가 부동산을 잘 알게 되면 이렇게 주변 사람들을 돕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집에 오는 길에 구제옷 매장에 들렀습니다. 집에서 입을 반바지가 하나 필요한데 좋은 거는 전혀 필요가 없어서 구제로 사볼까 싶습니다. 한참 둘러봤는데 다 그냥 그래서 다음에 사기로 했습니다. 집에 왔는데 많이 걸어서 그런지 허리가 좀 아픕니다. 이런 제 몸이 참 싫으네요. 유자씨에게 땅콩볼 마사지를 부탁했습니다. 땅콩볼로 조금 부족해서 맨소래담도 발랐습니다.
조금 너무 많이 발라.
부부나 커플 유튜버들은 침대 위 야릇한 포즈의 썸네일로 어그로를 끌기도 하는데 저희는 어쩌다 보니 맨소래담 마사지로 어그로를 끌게 됐네요. 몸뚱이가 커서 유자씨가 힘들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일요일 첫 식사는 식빵과 계란입니다. 자취 십 년 동안 계란 후라이를 예쁘게 만들기에 실패했는데 그걸 잘하는 아내를 만났습니다.
그 안에서 안 예쁜데.
밥 먹으면서 룬룬스 영상을 시청했습니다. 저랑 유자씨도 나중에 귀여운 딸을 낳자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유자씨를 닮는다면 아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근데 딸은 아빠를 닮는다고 하던데. 배스킨 라빈스에 왔습니다. 언제 와도 기분이 좋아지는 곳입니다.
계란 맞아요?
와, 이 위가 민트초코네?
헐, 세상에 점점 점령당하고 있다.
엄마는 아, 엄마는 외계인.
아, 이, 이, 이. 유자씨가 지인들과의 단톡방에서 랜덤 선물하기에 당첨이 됐습니다. 참 재미있는 선물하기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안 봤으면 걸려.
음.
이거 진짜 인기 많더라.
음. 오, 되게 요거트 같다, 뭔가.
<laughs> 여보가 좋아하는 요거트.
그지? 음. 네, 오늘 저녁은 콩국수입니다.
근데 이거 안 넣어도 고소해서 안 넣어도 게, 되겠다.
음, 이거 안 넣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음.
맛있어?
음.
음.
저녁 먹고 규조토 발매트를 사포로 갈았습니다. 물을 잘 흡수하는 흙으로 된 발매트인데 가끔 갈아줘야 물 흡수도 잘 되고 보기에도 깨끗해 보입니다. 콩물 파워를 풀 파워로 내봅니다. 먼지가 많이 생겨서 다음에는 밖에서 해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생각보다 일찍 돌아왔죠? 앞으로 또 열심히 영상 올려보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명절도 재미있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